당신은 누군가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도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마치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이 수천 번의 고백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 것처럼, 그 사람이 당신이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할 때의 시선에 그조차도 아직 인정하지 못한 진실이 담겨 있는 것처럼요. 인생에는 사랑이 소리치지 않고 강요하지 않으며 고백되지 않아도 그저 진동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칼 융은 무의식에 대한 연구를 통해 놀라운 사실을 밝혔습니다. 가장 깊은 감정은 논리를 통하지 않으며 존재하기 위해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아주 섬세하게 드러납니다. 몸짓, 부재, 목소리의 변화, 혹은 누군가가 스스로도 모르게 당신 곁에 머무는 방식으로. 한 영혼이 다른 영혼을 인식할 때 말보다 먼저 몸이 반응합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강렬히 존재하는 누군가가 생각보다 훨씬 더 사랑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신호들에 대해 어쩌면 당신은 지금 그런 상황을 겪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런 고백도 하지 않지만 당신과 함께 있을 때는 달라지는 남자. 세상 앞에서는 강해 보이지만 당신 옆에서는 가벼워지고 때로는 어색해지는 사람. 이것은 환상이 아닙니다. 영혼이 영혼을 알아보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에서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에너지장이 탄생합니다. 아직 그것을 완전히 인식하지 못했더라도요. 융이 말했듯이 무의식은 그 자체의 길을 갑니다. 그것은 마음이 이해하기도 전에 자아가 나타나기도 전에 작용합니다. 그리고 사랑에서는 그 진실이 더욱 강하게 드러납니다. 다른 사람의 존재가 누군가의 내면 깊은 곳을 건드릴 때 조용하지만 강력한 정신적 에너지가 그 사람의 내면 세계를 재정렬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더 이상 예전처럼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당신은 고백, 명확한 메시지, 사랑의 약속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말해줄게요. 말 없는 몸짓들, 무심한 듯한 시선, 설명할 수 없는 배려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는 사실을요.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도 그가 무언가 달라졌다는 걸 알아챌 때, 예기치 않게 당신 곁에 머물 때, 혹은 조용하지만 눈빛으로 말할 때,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존재하는 감정을 그의 무의식이 번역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 감정이 아직 이름조차 없을지라도. 칼 융이 말했듯 진정한 사랑은 원형적인 현상입니다. 그것은 장벽을 넘고 방어를 허물며 이성이 닿지 못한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무언가를 느낀다면 그 직감을 믿으세요. 여성의 무의식은 사랑의 존재에 매우 민감합니다. 비록 그것이 아직 침묵 속에 감춰져 있더라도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영상은 밀당 게임을 해석하거나 환상을 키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깊은 인식으로의 초대입니다. 상대방조차도 자신이 말하고 있다는 걸 모를 수 있는 그 침묵 속의 메시지를 조용히 듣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작은 신호들을 바라봅시다. 그가 당신 곁에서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감정을 숨기려 하다가 실패하는 그 순간들을. 왜냐하면 한 영혼이 다른 영혼과 마주하고 감동할 때 저항하려 해도 결국 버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조용한 사랑은 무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대 뒤에서, 행간에서, 말로 표현되지 않은 곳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곳에서요. 바로 거기서 이 사랑은 가장 강력해집니다. 왜냐하면 진짜는 영혼의 친밀함 속에서, 우리 자신을 비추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을 다르게 바라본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다면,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당신이 평온해지거나 설명할 수 없이 깨어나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다면, 어쩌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부름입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식되지 않은 것은 운명으로 나타난다. 그리고 아직 의식되지 않은 사랑은 바로 이런 방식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상치 못한 행동들, 미묘한 변화들, 그리고 조용히 자라나는 불안함. 한 남자가 깊은 영혼을 지닌 여자의 에너지에 닿게 되면 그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비록 그가 저항하더라도 그의 본질은 이미 선택한 상태입니다. 마음은 단지 그 선택을 따라가려고 애쓰는 것뿐입니다. 오늘 나는 당신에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당신과 그 사람 사이의 이 조용한 춤을 더 섬세하게 바라보세요. 사랑은 존재하기 위해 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리세요. 그것은 그저 느껴지기만 하면 됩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미 느끼고 있었고 이제 단지 그것을 확인하고 싶었을 뿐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의 영혼이 이미 당신을 선택했을 때 나타나는 깊은 신호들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니다. 그가 아직 그것을 자각하지 못했더라도 진정한 사랑의 혁명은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거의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칼 융은 무의식이 살아있는 힘이며 상징과 충동, 내면의 이미지들을 통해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한 남자가 깊이 사랑하기 시작하면 그의 무의식은 그를 대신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말하지 않을 수도 있고 설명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이미 모든 것을 재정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당신 때문에. 당신은 이 시기에 무언가가 달라지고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가 거창한 약속을 해서가 아니라 그의 존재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곁에서의 침묵은 이제 공허하지 않고 의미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시선은 더 길고 더 집중되어 있으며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그의 몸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요. 나는 여기 있어. 비록 그의 마음이 아직 머뭇거리고 있을지라도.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의식이 원하는 것은 강하게 드러난다고. 그리고 진짜 사랑은 이성을 뚫고 들어와 살아있는 에너지가 됩니다. 그것은 일상의 루틴을 바꾸고 우선순위를 바꾸며 심지어 그 사람이 당신 옆에서 숨 쉬는 방식까지도 바꾸게 만듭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변화입니다. 그가 당신이 상상도 못했던 것들을 기억해낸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의 말투에 담긴 작은 뉘앙스, 목소리의 미묘한 변화, 당신조차 잊고 있던 오래된 기억들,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무의식은 마음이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그 대상이 바로 당신입니다. 감정적으로 깊이 흔들린 남자들은 쉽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묵 속에서 보여줍니다. 사랑해 라는 말을 바로 하지 않지만 당신이 필요할 때 옆에 있습니다. 실용적인 방식으로 당신의 안부를 챙깁니다. 시처럼 아름답지는 않지만 진심입니다. 누군가에게 그렇게 하라고 배운 게 아니라 이미 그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 붙이지 못한 그 감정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나타나는 그 배려, 잘 도착했어? 춥지 않아? 잘 잤어? 라고 묻는 그 단순한 말들, 그것이 바로 무의식의 작용입니다. 당신을 감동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미 당신의 삶에 속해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누군가에게 정을 주면 그것은 곧 보호하려는 본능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조용한 보호 본능은 사랑의 가장 순수한 언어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깨닫기 시작하죠. 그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당신이 요구해서가 아니라 당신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안에 잠들어 있던 부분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는 점점 더 인간적인 모습을 드러냅니다. 연약한 모습도 혼란스러운 모습도 때로는 더 말이 없어지는 모습도. 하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당신 앞에서 그는 진짜입니다. 융은 이것을 자아의 무장 해제라고 불렀습니다. 깊은 정서적 연결이 일어나면 자아는 점차 통제력을 잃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나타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진실입니다. 가면 없는 영혼, 갑옷을 벗은 남자. 그리고 그것은 비록 말이 없을지라도 사랑의 외침입니다. 이 변화는 대부분 의식적이지 않습니다. 그 남자 자신도 자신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아차립니다. 예전엔 당연하던 행동을 그가 스스로 피하고 있다는 것을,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한 번도 말한 적 없던 것들을 말하며 자신의 실수와 두려움까지 드러내는 모습을, 그것은 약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믿기 때문입니다. 당신 앞에서는 더 이상 강한 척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혼은 오직 판단받지 않고 온전히 바라보아질 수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을 알아본다고. 그리고 만약 그 남자가 지금 당신 앞에서 불완전하지만 진심으로 존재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그의 무의식은 이미 당신을 안전한 안식처로 인식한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진정한 친밀함이 시작됩니다. 육체적인 친밀함이 아닌 영혼의 친밀함. 그는 당신이 사랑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경청하고, 당신이 웃으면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짓고, 당신이 슬퍼 보일 때는 말없이 함께 조용해집니다. 그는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이해하지 못해도 그저 느낍니다. 그리고 이 느낌은 단순한 공감이 아닙니다. 공명입니다. 당신의 진동이 그의 내면에서 울리는 것.
말이 없어도 전해지는 연결, 그리고 당신이 곁에 없을 때도 그 신호는 계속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랑은 물리적인 존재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기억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의 대화 속에서 당신이 어떻게든 언급되고 나중에 당신에게 이야기해 주려고 마음속에 저장한 사소한 순간들 속에 존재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할 때 겉으로는 조용히 있지만 속으로는 불편해하는 모습에서도 드러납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무의식의 내용은 잠든 채로 있지 않는다. 그것은 행동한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가 자신도 인식하지 못한 채 움직이고 있는 그의 영혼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사랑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작은 순간마다 당신을 떠올리고 당신을 그의 계획 속에 포함시키려 하고 당신의 의견을 자주 묻는다면 그것은 당신이 이미 그의 내면 공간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잠깐 머무는 손님이 아니라 그 일부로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고백이 없어도 강한 무언가를 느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사랑은 입에서 먼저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 자신조차 설명할 수 없는 행동과 몸짓을 통해 먼저 드러납니다. 그리고 지금 아마 당신은 점점 깨닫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것은 게임이 아닙니다. 혼란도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입니다. 때때로 한 남자의 영혼은 아무 말 없이 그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말해지는 것과 느껴지는 것 사이, 그 성스러운 공간 속에서 조용하지만 깊고 아주 진짜인 사랑의 절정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점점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니라는 것을, 단지 당신과 있을 때만이 아니라 세상을 대하는 그의 방식 자체가 달라졌다는 것을, 그의 태도, 반응 속에는 아직 의식이 따라가지 못한 어떤 진실이 새우며 있습니다. 융이 말했듯 무의식이 작동하는 순간 운명은 이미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당신을 자신의 일부처럼 대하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이 그의 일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는 조용한 노력입니다. 그는 영웅처럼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과장된 약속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작은 디테일 속에서 그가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바쁠 때도 어떻게든 곁에 있으려 하고 피곤한 날에도 당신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려 하며 당신은 잊었을지도 모를 이야기나 날짜, 말투 하나까지 기억해내려 애씁니다. 이 모든 노력은 그의 무의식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존재예요. 그는 말하고 있다는 것조차 모른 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 속에서 그는 작은 습관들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연결감에서 우러난 변화입니다. 자신의 일정을 조정하고 시간을 내며 혼자 결정하던 일에도 당신의 의견을 고려합니다. 그가 내가 당신 때문에 변했어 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당신은 압니다. 당신의 존재가 그를 내면에서부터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런 변화야말로 가장 진실한 변화입니다. 게임도 결핍도 아닌 영혼에서 비롯된 움직임이기 때문입니다. 융은 이를 정신의 초월 기능이라고 불렀습니다. 낡은 자아와 새로운 자아 사이의 전환 상태, 그리고 진짜 사랑은 바로 이 과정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영혼을 확장시키고 자아의 한계를 넘게 만들며 마침내 모든 방어를 내려놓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지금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로도 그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는 더 이상 무관심하지 않고 멀지도 않습니다. 그는 그저 당신이 왜 그렇게 깊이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지를 이해하려 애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내면의 혼란이야말로 무언가 새로운 것이 태어나고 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당신은 그가 당신 옆에서 더 취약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더 인간적인 모습으로요. 말이 꼬이거나 마음을 숨기려 애쓰지만 표정에 다 드러나는 순간들, 괜찮아 라고 말하지만 명백히 괜찮지 않아 보이는 장면들. 하지만 당신이 마음으로 그를 본다면 그것이 약함이 아니라 진짜 드러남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는 지금 무언가에 의해 무장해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통제하려 해도 그의 영혼은 이미 항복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은 조용한 배려입니다. 그가 당신의 안부를 신경 쓰기 시작하는 방식, 집착도 간섭도 아닌 인정받고자 하지 않는 부드러운 다정함, 당신이 잘 먹고 있는지, 충분히 쉬고 있는지, 안전한지, 그는 뭔가를 기대해서가 아니라 단지 당신의 행복이 이제 자신의 균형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괜찮아야 그도 괜찮을 수 있는 그런 깊은 연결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보호 본능은 이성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두 영혼이 무의식적으로 하나로 연결될 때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그조차도 왜 그런지 모르는 채로. 또 하나의 깊은 신호는 당신이 없을 때 드러납니다. 단순한 그리움이 아닙니다. 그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을 느낍니다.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당신이 떠오릅니다. 어떤 음악, 문장, 기억 하나, 모든 것이 당신의 이미지로 연결되는 고리가 됩니다. 그제서야 그는 깨닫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의 바깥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그의 내면 속 조용한 어떤 공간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사실은 그를 두렵게도 하지만 동시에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또 한 가지, 누군가 당신 이야기를 할 때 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세요. 칭찬이 나오면 그는 겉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속에서 자랑스러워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비판하면 그의 표정이 변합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말하고 몸은 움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조용히라도 당신을 지키는 것이 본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무의식의 복합체는 예상치 못한 반응 속에서 드러난다. 그리고 사랑은 아름답고도 깊은 복합체입니다. 그 남자는 지금 이유도 모른 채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있습니다. 그는 당신을 자신의 미래 속에 두기 시작합니다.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짜여지고 있는 계획 안에 당신이 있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언젠가 저기 가보고 싶어. 그리고 그 상상 속 풍경에 당신이 있습니다. 그는 그걸 직접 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느낍니다. 그의 말의 사이사이 그가 자신의 꿈속에 당신을 자연스럽게 포함시키고 있다는 것을, 이미 마음속 깊이 당신을 함께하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바로 이것이 보이지 않는 클라이맥스입니다. 혼란스러워 보이던 그 남자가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당신의 걸음과 자신의 걸음을 맞춰가기 시작합니다. 억지로도 의도적으로도 아닙니다. 그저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의 내면 어딘가가 정돈되었고 당신이 그 안에 자리를 잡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 감정에서 도망치려 하더라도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에서 비롯된 사랑은 두려움이나 침묵으로는 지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이미 지워지지 않는 진실로 자리를 잡았고 이제는 단지 그것이 의식으로 떠오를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모든 말을 마치 당신 이야기처럼 느끼고 있다면 숨을 한번 깊이 쉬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런 사랑은 드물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의 무의식이 이미 당신을 선택했다면 시간이 그 나머지를 해줄 것입니다. 어느 한순간, 거의 신비롭기까지 한 어떤 순간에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경고도 없고 논리도 없습니다. 다만 몸과 마음, 영혼을 관통하는 조용한 확신 하나가 존재할 뿐입니다. 당신이 그의 삶에 들어온 그 순간부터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닙니다. 아마 그는 아직도 무관심한 척하려 할지도 모릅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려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침묵에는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말하지 않는 그 공백이 어떤 고백보다 더 큰 소리를 냅니다. 왜냐하면 영혼이 다른 영혼을 알아본 순간 더 이상 숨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몸이 먼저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에너지는 방 한쪽에 떨어져 있어도 당신을 향해 기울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한 심리적 공명, 정신의 공명입니다. 두 존재 사이에 형성되는 보이지 않는 연결의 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느껴지고 측정할 수는 없지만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디테일 속에서 느낍니다. 그가 당신 옆에 있을 때 숨 쉬는 방식, 손끝의 가벼운 떨림, 무심한 척하지만 언제나 당신을 찾는 시선, 그리고 당신이 멀어질 때 그 연결이 끊긴 듯 그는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마치 그의 균형이 당신의 존재에 달려있는 것처럼 흔들립니다. 비록 그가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하지 않는다 해도 말이죠. 이 시점에서 사랑은 더 이상 억누를 수 없습니다. 피부를 통해, 몸짓을 통해 이유 없는 그리움으로 흘러나옵니다. 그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당신을 떠올리기 시작하고 더 깊은 곳에서는 당신을 통해 자신을 보기 시작합니다. 과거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오래된 습관들을 다시 생각합니다. 당신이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는데도 그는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에너지가 그에게 치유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그의 오래된 상처를 어루만지고 그 사랑은 이름 없이 그러나 분명하게 변화의 거울이 됩니다. 당신도 느끼고 있을지 모릅니다. 무언가가 준비되고 있다는 느낌. 우주가 조급하지 않지만 정교하게 두 사람을 조금씩 맞춰가고 있다는 감각. 영혼의 사랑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지금 그 일이 당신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꿈이 바뀌고 우선순위가 바뀌고 그는 자신의 삶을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충분하던 것들이 이제는 모자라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그의 영혼은 이미 당신을 인생의 중심 무대에 올려놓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의 이성은 아직 무대 뒤에서 떨고 있을지라도, 하지만 진짜 사랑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머무르고 자라며 지탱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에서 집을 찾은 사람의 감정이 느껴진다면 그건 그가 가장 깊은 곳에서 이미 당신 안에서 안식을 찾았다는 증거입니다. 무의식이 이미 선택했을 때 사랑은 더 이상 설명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랑은 그저 존재합니다. 침묵 속에서, 눈빛 속에서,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하는 존재감 속에서 조용히 뛰고 있습니다. 칼 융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영혼은 마음이 이해하기 전에 먼저 알아본다고. 그리고 그 인식이 시작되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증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신호는 이미 거기에 있었으니까요. 이유 없는 배려 속에, 요구하지 않아도 다가오는 노력 속에, 그리고 그의 곁에 있을 때 느껴지는 평온함 속에 그 사랑은 아직 말로 표현되지 않았을지 몰라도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당신의 직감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믿으세요. 그의 영혼은 이미 당신을 중심으로 재배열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지 시간과 용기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이성보다 먼저 도착했을 때 삶은 나머지를 천천히 제자리에 맞춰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영혼이 침묵 속에서 사랑할 때를 알아봅니다. 당신의 경험, 직감 또는 오늘 느낀 감정을 한 문장으로 나눠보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지금 이 순간 또 다른 영혼을 조용히 울릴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을 감쌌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